너 운전이 너무 거칠다.
검사님이 경찰서에 웬일이세요?
그럼 너는 경찰서에 무슨 물일이야?
형사부에 볼 일이 있어서요. 아는 애가 절도 누명 쓰고 붙잡혀 있대요.
누명인지 아닌지 네가 알아?
하긴 검사님 눈엔 세상 모든 사람들이 범인으로 보이신다죠? 우리 영숙이가 공짜로 과외 가르쳐주느라 잘 아는 앤데 아랫동네 불량한 형들이 가족 없는 그 애한테 덤터기 씌운 거예요. 물론 증거도 있고요. 범인도 확보해뒀고요.
도와줘? 이제 나보면 좀 웃어주라. 김영선 사장님. 그 꼬마 누명이 풀려서 다행이다.
감사해요, 오빠.
아, 그 접대 조폭 사건 때문에 병원 갔다가 영재 봤다. 실습 나간지 목에 이름표 차고 바쁘게 뛰어다니더라.
네. PK라나 뭐라나 잔뜩 주눅 들어 다닌대요.
영란이는 아직 소식 없지?
네.
2차 호박빌라도 분양 성공했다면서. 우리 어머니가 너 장하다고 하시더라.
오빠까지 호박빌라예요?
왜? 다들 호박빌라라고 그런다면서. 그 시도경내 호박밭이었던 데다 지었다고.
참, 이경이 참 이쁘대요.
응, 이쁘지.
돌아가신 사모님 닮았어요. 이런 말하면 지숙이가 싫어할라나?
우리 처남 교육했다. 만나봤니?
네. 텔레비전에서요. 신문에서도 보고요.
사무실도 냈어.
네. 저 이제 그만 가봐야겠네요.
그래. 난 이거 마저 마시고 가마.